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또 세상 살아오면서 어려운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또 힘이 들어서 가다 가다가 지체되는 경우도 있고 살고 싶지 않을 때도 있고 또 너무 좋아서 숨 넘어가게 좋아서 세상 대통령이 안 부러울 때도 있고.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주변 환경이 아주 좋아서 내가 손만 뻗으면은 옆에서 도와주는 그런 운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모르고 넘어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 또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알려주자 또 이렇게 앉았습니다. 쪽집게 최보살이 요즘 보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다 집에만 있다가 요즘에 본물 터졌어. <laughs> 그래 어제 이제 모처럼 이렇게 나가보니까 저도 제자 데리고 기도가느라고 나갔다 왔거든요. 아이고 차가 얼마나 밀리는지 집구석에 집구석에 그냥 처박혀 있다가 다들 그냥 빼꼼하고 그냥 아주 그냥 기어 나오듯이 그냥 구멍구멍 다 나왔나 봐. 얼마나 차가 밀리는지 아주 그냥 저 전라도로 기도로 갔다가 새벽에 왔습니다. 오늘 그것은 사람이 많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은 활성이에요. 활성화가 됐다. 조금은 열렸다. 생각이 열렸다. 운이 약간은 열렸다. 답답함이 해소가 된다. 목마름이 약간은 풀렸다. 최보살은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음력 4월이지만 이달에 조금은 답답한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조금은 시원하게 풀리지는 않지만 해갈은 약간은 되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를 볼 적에 약간은 해갈이 돼서 조금은 비가 와서 가뭄이 해소가 되듯이 약간은 이달은 해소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그 12띠가 있는데 범띠를 오늘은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범띠 여러분들은 보면은 똑똑해요. 똑똑하고 자존심이 세고, 이 범띠들 보면은 범띠 딱 얘기하려고 하니까 여성분들이 먼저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이 범띠 여성의 특징은 남성스럽다. 여자들이 좀 이렇게 남성화가 많이 됐다. 씩씩하고 또 용기가 많고, 범띠 여성들이 또 매몰차고 냉정하고 끈기가 있고 아닌 건 팍팍 잘라내는, 가위로 잘라내듯이 도마에 팔을 올려놓고 딱딱 맞춰서 썰듯이 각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이렇게 잘라주는 게 그때그때 잘 잘라주는 게 범띠 여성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성적인 기질보다는 그 어떤 그 시원시원함, 끊고 맺음이 정확하고 범띠 여성분들이 좀 이렇게 활동적인 분들이 많고, 범띠 여성인 분들이 좀 사업가들이 많고, 범띠 여성인 분들이 보면은 된 사람은 아주 제대로 잘 돼서 좋은 자리에 앉아있는 경우가 많다. 그 왜 그러냐? 본인이 부지런하기도 하고 엄청 노력파이기도 하고 범띠들이 좀 머리가 좋습니다. 머리가 좋기 때문에 또 그게 또 해운년에 마저 떨어져서 조금 이렇게 자리가 안정이 된 경우도 있고, 죽어라 노력을 해서 좀 좋은 자리를 유지를 하는 경우가 거의 제가 느낀, 제가 본 쪽집게 최보살이 본 범띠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범띠 여성분들이 강인한 그런 그 모성애가 많아서 부모 역할도 잘하고, 직장에서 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또 직장에서 아주 상대를 잘 리더한다고 할까요? 잘 리더하고 끌어가는 그런 기질이 아주 강해서 산의 기질이 좀 강하다. 그 산의 기질이 좀 여성분들이 강해서 남성화된 그런 그 기질이 강해서 성질도 파다닥 올라올 때도 많고 좀 끊고 맺음이 정확하다 보니까 미적거리는 것이 없는 게 범띠 여성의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범띠가 작년까지는 어떻게 그 외로운, 응? 산에서 어슬렁 어슬렁 거리는 외로운 하이에나 같은 운명이었다면, 올해는 범띠들이 올해부터는, 올 하반기부터는 이제 그 뭐야 올 음력 5월부터 이제 활성화가 시작이 되고 그 활발하게 움직이게 되고 5월부터 힘이 강해지고 그 어슬렁거렸던 것이 이제는 확실하게 자리를 잡아가고, 또 어슬렁거렸던 것이 이제는 내가 서야 할 자리가 어딘지 딱딱 맞춰서 들어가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범띠 여러분들은 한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이제 5월 하면은. 그래서 음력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열심히 그동안 했던 것이, 내가 계획했던 것이, 소원했던 것이 이루어지기 시작한다. 그래서 운도 들어왔다. 관운도 들어왔다. 네가 시험 공부를 준비를 했으면 그 시험 운도 들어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범띠는 좋다. 그래서 직장에 계시는 분들은 높고 낮음이 없이 그냥 평평하게 꾸준하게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왔고요. 사업하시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는 기지개를 쭉 피는 그런 달이 5월달부터 들어왔다. 그래서 올 하반기까지 아주 씩씩하게 잘 살 수 있고 씩씩하게 잘 일을 진행해 나갈 수 있다. 그동안 답답했던 거는 이달까지예요. 그래서 참 좋은데 이 범띠들이 보면은 산을 많이 타는 게 좋을까요? 용궁 물에 많이 가는 게 좋을까요? 쪽집게 최보살은 산에 많이 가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산에 많이 가면 시원시원해져요. 머리가 시원시원해지고 몸이 나도 모르게 가뿐가뿐해지고 발걸음이 가뿐가뿐해져요. 왜? 산에를 범띠이기 때문에 산에 오르면 나도 모르는 어떤 힘에 의해서 어떤 작용에 의해서 몸이 가뿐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산신령님이 앞에 계시다 하고 동서남북으로 합장을 하면서 아이고 개똥이 왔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것도 좋다. 왜? 산에서 좋은 정기를 받고 좋은 기운을 받는 거예요. 그것도. 그래서 산신령님 전에서 도와주세요 하고 개똥이 왔습니다 하고 일 좀 잘 풀리게 해주세요. 이것도 나만의, 내가 나한테 약속을 마술을 거는 거예요. 본인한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마음으로 또 다 내가 잘 해보겠다. 더 열심히 살아보겠다 하고 다지는 거다. 그러면 절에 가면 산신각에 가서 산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개똥이 왔습니다. 머리 맑혀주세요. 하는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촛불 한 자루 켜고 인사드리고 이렇게 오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엄청 잘 되고 엄청 안 되고 허덕거리고 하던 세월이 조금 이제 넘어가는 그런 시기인데, 이게 또 그 범띠 중에서도 갑인생들도 하나 딱 띄어서 잡아서 얘기를 할게요. 갑인생들은 작년까지만 해도 징글징글해요. 사는 게 힘들고 고달프고 내가 노력을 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 내년에 아주 성주운이 들어와서 문서도 잡을 수 있고 일이 순조롭게 그냥 매끈매끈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또 들어왔기 때문에 선생님들을 찾아가서 누구한테 찾아가서 쪽집게 최보살님한테 가서 상담을 받으시고 성주운을 받는 게 어떤가, 저는 그것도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하든 안 하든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상담 정도는 받아서 운이 들어왔으니까 이렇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잘 살 수 있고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쉽게 갈 수 있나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삶의 지름길이고 좋은 길로 가는 포인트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용기 내고 힘내서 열심히 하셔요. 공부하시는 학생 여러분들, 또 직장을 잡으시려고 공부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세요. 올해는 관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많이 문서운도 들어왔지만 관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직장이 없으신 분들, 범띠 여러분들 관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빨리 직장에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 안 되고 안 되고 될 듯 될 듯 했던 게 뭐 한 문제 때문에 틀렸던 두 문제 때문에 틀렸던 그랬던 게 올해는 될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거의 떨어지는 사람은 적고 합격이 돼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산신각에 가서 초한자로 밝히고 언제 언제 개똥이가 시험 봅니다. 다 합격되게 도와주세요 하고 초한자로 키시고 그렇게 하고 공부에 집중하는 것도 좋고 그렇게 하고 시험 보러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또 이렇게 그 올해는 그 직장인 여러분들이 넥타이 메고 멋지게 활동하는 힘있게 활동하는 해운년이에요. 그런데 뭘 조심해? 조심할 거는 딱 한 가지예요. 4월 달에 지금 4월 달이거든요. 음력 4월 달, 4월 달 윤달 두 번이에요. 그래서 두 달 동안 그 망신살 조심하시고 상가집을 조금 조심하시고 거기에서 잘못 붙어오면은 조금 이렇게 애로사항이 머리가 답답함을 느낄 수 있고 또 조금 잠깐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음력 4월을 조심하고 망신살을 조심하고, 왜 망신살이 또 이제 상가집에 가서 옆 사람하고 조금 부딪힐 수가 있고 말다툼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안 갈 수 있으면 꼭 중요한 자리 아니면 안 갈 수 있으면 잠깐 4월 한 달은 두 달은 음력 윤달 두 달은 안 갔으면 좋겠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렇게 하고 또 이 범띠들이 보면은 그 성질이 너무 강해서 뚝뚝 부지러지다 보니까 야심도 많이 있고 자존심이 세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내가 내 발등을 찍는 경우가 많아요. 아프면 병원에 얼른 가시는 게 답인데 그냥 무조건 참아서 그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범띠 노인 어르신들은 운이 들어왔다고 해도 몸 관리를 조금 뭐 신경통이 뭐 많이 몸을 써서 그럴 수 있어요. 류마티스 그렇죠. 근데 병원에 좀 꾸준히 다니셔서 해하셔야지, 안 그러면 음력 9월에 가서 몸수전에 많이 아프시게 되면 좀 병원에 신세를 질 일이 있다. 그렇게 할머니께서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좀 연류가 있으시고 연대가 좀 이렇게 70대 범띠 여러분들은 좀 여자 남자 안 가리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머님, 70대 어머님, 아버님들 병원에 자주 좀 이렇게 다니셔서 조금 아플 때 얼른 얼른 병원 다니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음력 9월에 또 한번 넘어지면 무릎을 꽝 찧어서 기부스도 할 수 있다고 나와요. 그래서 음력 9월을 조금 조심해서 어버랴. 음력 9월에 조심을 해서 넘어가시라고 할머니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할머니 말씀 받아서 쪽집게 최보살이 그렇게 찝어드리는 거니까 언제 조심하라고요? 음력 9월 조심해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그 범띠가 의리가 많고 도와주기를 좋아하고 인정도 많아요. 인정도 많은데 잘 하다가 이렇게 뚝뚝 부러지는 올바른 소리, 너무 바른 소리를 뚝뚝 하면 사람들이 나한테 좀 이렇게 그 멀어질 수 있으니까 좋다 좋다 하니까 조금 더 신경 쓰시고, 또 <laughs> 이 범띠 여러분들은 올해는 이게 모임이 자주 있을 수 있잖아요. 좀 그 모임에 자주 나가시면은 거기에서 사람으로 인한 인맥에서 그 모임에서 좋은 정보도 얻고 거기에서 새로운 그 인연을 또 우연히 맺게 돼서 거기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 모임에 자주 가고 사람 많은데 자주 가고 정보도 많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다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또 이 범띠 여러분들은 그 초년 동파 또 역마살로 인한 실패수가 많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산신령님 전에 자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인사 발언해라. 그러면 너 재수 있다. 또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이 범띠들은 산신령님 전에 자주 인사 발언하면 정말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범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꼭 한번 믿거나 말거나 꼭 그렇게 해보세요. 갈 때는 무거웠던 발걸음이 올 때는 머리가 맑아지면서 또 인사 발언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답답함을 내려놓고 오는 새 힘을 받아서 오시니까 발걸음이 가볍고 좋을 겁니다. 실제로 한번 꼭 해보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런 그 쪽집게 최보살의 전안에 오셔서 산신령님 계시니까 인사하는 것도 그 방법이다. 와서 상담도 받고 차 한잔도 하시고 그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산신에 그 공을 들이면 효과가 빨라요. 범띠 여러분들은 정말로 해요. 그래서 다른 거보다 산신에 공을 많이 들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이 범띠 여러분들이 그 집에서 활동을 하지 말고 집에서 활동하는 것보다 여성분들 밖에 나가서 활동을 많이 하시라고 그렇게 꼭 부탁하고 싶어요. 왜? 내가 좋은 운기가 오고 좋은 왕성한 힘이 지금 올해 5월부터 들어오니까 나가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니까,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용기 내서 나가시라. 뭐 하다못해 설거지를 해도 좋은 사장님을 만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움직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문서를 만약에 잡으신다, 꼭 올해 문서를 잡고 싶다 그러면은 음력 9월달, 10월달 그렇게 잡으셔요. 그러면은 괜찮을 겁니다. 그러면 내년에 가서 그 잡았던 게 조금 더 좋은 기운이 거기에 딱 붙어서 9월, 10월에 잡으면 큰 이득이 생긴다. 이렇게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력 문서를 잡는다면 음력 9월, 10월에 잡으면 큰 거기에 이득이 생긴다 하고 또 하나 팁을 드리고요. 또 이렇게 그 범띠 여러분들한테 좋은 띠를 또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요. 범 하면은 이 강인한 범인데, 이 범의 가장 좋은 띠는 나를 도와주는 띠는 말띠, 개띠 엄청 좋습니다. 또 하나 돼지띠, 범, 말, 개, 돼지띠 이렇게 합이 좋아요. 그래서 범하고 말하고는 서로 상생, 범하고 개하고 또 상생, 또 범하고 개는, 돼지는 또 나에게 좋은 말로 이렇게 말이라도 이렇게 좋게 해주는 띠예요. 그래서 내 직원을, 내 후배를 만약에 둔다면 이런 띠하고 같이 어울린다면 나에게 조금 더 힘이 돼주고 나를 빛을 나게 해주는 그런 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범띠를 좀 깎아내리는 띠, <laughs> 범띠를 열받게 하는 띠 또 가르쳐 드릴게요. 다 그런 거는 아니고 이제 범띠하고 안 좋은 띠는, 범하고 안 좋은 띠는 원숭이, 범하고 원숭이하고 안 좋고, 범하고 닭띠하고 안 좋습니다. 그래서 범하고 원숭이하고 같이 있으면 서로 네가 잘났네 내가 잘났네. 범하고 닭하고 같이 있으면 닭이 범한테 와서 까불까불해요. 저 죽는지 모르고. 그래서 범을 열받게 한다. 그래서 범하고 닭은 안 좋고 범하고 원숭이는 아주 나쁘다. 그러면은 범의 남자, 범띠 남자들 혼인하기 원하는 남자들한테 또 이제 남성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게요. 범하고 말하고 개하고 돼지하고 좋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범띠는 말띠, 개띠, 돼지, 띠 중에서 여성을 만나서 결혼하면 되는데 그 중에 여성분이 6월생이다. 그러면 결혼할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대가 개띠 6월생이다. 안 맞아요. 같이 결혼을 하면 백발백중 깨져요. 그러니까 6월생 여자분하고는 결혼할 수가 없고, 또 범띠 또 6월생이 또 범띠 여성분들은 몇 월생 남자가 안 좋냐? 3월생하고 결혼을 할 수가 없다. 3월생 남자하고 결혼하면 파자작 깨져요. 그러니까 미리 알고 있으면 조금 도움이 되잖아요. 합의 들어온 띠는 다 알지만 나하고 안 맞는 달에 남성을 가르쳐주는 데는 별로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못 봤기 때문에 제가 가르쳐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또 범띠하고 이 뱀띠하고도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안 좋아요. 그래서 범띠하고 원숭이띠, 닭띠하고 뱀띠하고 안 좋고, 범띠 남자는 6월생 여자와 혼인하면 깨지고, 범띠 여자는 3월생 남자와 혼인하면 깨지고, 또 7월생 범띠 7월생 여자는 그 안 좋습니다. 범띠 7월생 여자는요, 3월생 남자와 혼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은 다 이렇게 그 범띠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리고, 또 이 하나, 학생들 때문에 하나 가르쳐드렸구나. 범띠 학생들은 이렇게 공부를 올해 이제 좀 이렇게 그 집중력이 더 좋아지고 향상이 될 건데, 북쪽으로 책상을 놓으면, 북동 방향으로 책상을 놓고 공부를 하면 성적이 향상이 되고, 남서 방향에 책상을 두면은 있다면, 지금 현재 있다면 그 집중을 못하고 산만해져요, 학생이. 그러니까 남서 방향에 남쪽이나 서쪽에 있다면 방향을 북동쪽으로 바꾸면 성적이 향상되고, 문 옆에가 창문이 있다면 커튼으로 이렇게 가려주는 것이 공부에 집중이 됩니다. 올해는 범띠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범띠들이 시원시원해지고, 범띠들이 기지개를 확 켜고 이렇게 내 양껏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운이 지금 이제 들어왔으니까 조금 더 발복이 되고 조금 더 용기를 내셔서 하시면은 본인이 원하는 만큼이 안 되더라도 그래도 기존보다는 더 낫다는 거 말씀을 드리니까 힘내서 용기 내서 더 열심히 더 노력하셔서 더 좋은 결과 있도록 더 열심히 하시고, 산신에 가서 인사드리고 쪽집게 최보살한테 와서 또 와서 상담을 받으시는 것이 최보살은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이 하늘에서 운을 준다고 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조금 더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좋은 결과를 받기 위해서는 내가 발로 뛰어야 되고, 내가 기존에 안 좋았을 때는 아무리 뛰어도 안 뛰었던 것들이 올해 5월부터는 조금 더 부드럽게 말 한마디라도 길을 물어볼 적에 상대가 딱딱하게 말을 하고 잘 못 알아듣게 말을 했다면, 이제는 음력 5월부터는 내가 길을 물었을 때 어떤 사람이 시원시원하게 가르쳐주고 내가 잘 알아듣게 가르쳐주는 것도, 그것도 예를 들면 한 예예요. 그래서 뭐든지 시원시원하게 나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왔으니까 마음껏 용기 내시고 힘을 내서 한번 발버둥을 더 한번 치시고 기지개 켜시고 열심히 한번 해보시라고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늘 건강하시고요. 건강이 받쳐줘야 뭐든 잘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유튜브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력 4월 윤달 두 번 조심하시고, 또 연세가 있으신 어머니 아버님 음력 9월 꼭 몸관리 잘하세요. 제 말 허수로 듣지 마시고 무당이 희한하게 나쁜 건 잘 맞춰, 아셨죠? 그러니까 음력 9월 어르신들 잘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